와,
와, 김진이 또 일 등이야?
와.
찢었다.
잘 있어라.
내 사람 없음 여기서?
십두 개.
어 저 있습니다.
네, 내세요.
알겠습니다.
뭔데, 뭔데, 뭔데?
뒤집어서 내셨는데?
오 두 개야?
오.
저거 아 저거 저거 저게 제가 제가 계속 뒤집고 있는데 안 되더 안 되거든요.
미쳤다.
아, 재환아. 진짜 정말.
그래서
아무튼 삼 두 개.
패스.
예, 그렇습니다.
나 없음.
패스죠 뭐. 네. 모두가 패스를 했고요.
자, 재환아. 팔.
선물입니다. 빨리 내십시오.
팔 한 개?
패스.
없어.
나 숫자 왜 이렇게 높아?
어?
재환이 차례.
다 다 다 패스 다 패스?
어, 너야.
야, 높게 내봐. 나 숫자가 너무 높아.
알겠어. 높게 내 높게 냈어.
두 개.
육 두 개.
없어.
없어.
육 두 개, 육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케이.
다 패스인 것 같네요.
패스, 패스. 대표님 하셈.
아, 애매하구만. 팔 세 개.
팔 세 개. 없음.
없음.
전체 패스? 오케이.
저 패스 패스를 계속 냅 냅둬도 될 것 같아 이제.
칠 세 개.
나는 그냥 고정이야.
칠 세 개. 없음.
오케이.
딜리님 왜 이렇게 잘하시지?
십일 두 개.
십일 두 개.
잘하는 게 아니라 일 등이 원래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임입니다.
일 등이 좀 유리하대.
일 등이 계속 일 등을 먹기 참 편한 게임이에요.
칠 두 개. 여기야. 칠, 칠 두 개보다 낮은 거 있어?
없음.
없어? 나도 없어. 찬영 있음?
가?
없는 듯.
찬영도 없대. 너야, 재환아.
안 가?
십.
에? 아, 죄송합니다.
십 하나?
십 한 장? 십 하나?
어? 함정일 것 같아?
두 개?
십둘, 십셋.
십 세 개? 와.
함정일 것 같아?
아, 나 드디어 카드
자, 이
이 등은 또 이 등이네.
내네.
등 그대로 유지됐고요. 구, 구 세 개.
구 세 개?
팀 패스?
나 없어.
오케이. 나도 패스. 네, 승현님 차례.
여기 할게. 뭐?
십이 하나, 둘, 십이 둘,
십이 둘. 찬이 형.
아니,
십이 셋?
셋.
나 없어.
있겠냐고.
나임?
음흠.
어. 십일.
십일 하나, 둘, 셋.
둘. 셋. 없어.
있겠냐고. <laughs>
나임?
여기 약해? 어. 십.
십 하나, 십둘.
십둘. 찬이 형 해.
세 개씩이 없었구나.
형 잠수인가 본데?
딘 있어?
D 있어.
있네. 어, 손 움직이네.
아, 있어, 있어? 아니, 안 하길래.
아니야, 아니야.
근데 십일인데?
없어. 얘 지금 십, 얘 십일 꺼냈는데? 팔, 둘. 없음. 딘도 없지? 팔 두 개? 밑에 낮은 거? 오케이. 다음. 금수님. 얘 왜 마이크를 안 쓰냐, 갑자기. 십이 둘, 십이 셋, 십이 넷, 십이 다섯, 어?
얘 아픈 것 같은데.
십이 여섯? 어? <laughs>
다 없죠? 제가 사 등 하겠습니다.
야, 너 십보다 낮은 숫자 있냐? 난 없음. 있음 내고.
하나 속수.
딘?
찬이 형 어디 갔는데?
찬이 아파. 찬이 여기까지 해.
예. 오.
찬이 형 아파?
아, 초코도 있었네.
음, 찬이 지금 아파.
찬이 형 아파?
왜, 왜 아파? 왜 아파?
찬이, 찬이 열 사십 도까지 났어.
에?
여, 열이 사십 도가 나는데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왜 게임, 왜 게임하고 있는 거야?
그, 나도 궁금하긴
모르겠어요. 미쳤나봐.
코로나 아니야? 찬이 형 쉬다 와.
한 명이 없어졌다.
야, 버려 이거.
후, 보여준다.
아, 이렇게 꼴찌가 되어버렸다.
내가 일 등 보여준다.
자기야, 끝, 끝났어.
우와, 이거 무슨 패야, 이거? 우와. 승현 누나,
응,
좋은 거 줄까? 빨리 줘봐, 한 장.
내가 너한테 주는 거야?
그거 아니야? 원래 그거면?
맞아요.
대표님이 주고. 어?
내가 진짜,
재환이한테 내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금수님이, 어, 금수님이 줘야 돼.
아니, 맞네.
금수님이 교인님한테 줘야 돼.
재환이 뭐, 재환이한테 뭐 줘야 됨?
낮은 숫자.
제일 숫자 낮은, 숫자 제일 낮은 거. 조커 빼고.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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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걸 보여줘, 이걸 보여주네.
보여주면서, 씨.
<laughs> 아니, 왜 보여줘?
아니, 잠깐, 니들아, 님들아, 이거 카드 섞인 거임?
<laughs>
어?
섞인 거임.
오케이, 섞인 거 맞, 맞지?
나 근데, 나 근데 나는,
내가 수집만 섞였음.
이거 왜?
나는 근데 조금 필요가 없긴 해.
아니, 이거 잘못 봤나 했네.
자, 그럼,
끝났어. 빨리 와서 앉아.
이, 이미 섞인 거요?
젤리님,
계속 한다는데?
나,
앞에다가 진상해 놨거든요, 잘리님. 두 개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두 개, 두 개 제일 쓰레기 두 개 주면 돼요.
뭐야 이거? 별 쓰레기 두 개?
와, 나 근데 이거 패 섞인 거 맞나?